어우야, 에스엠 파이브도 리어가 날아가죠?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로 왔냐면요, 뭐 항상 제가 오는 곳이 뭐 어디 있겠냐만 인제 스피디움에 왔습니다. 그동안은 팔십육을 타고 인제에 계속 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차를 타보고 주행을 해볼까 해요. 짜잔! 짜잔. 네, 제 데일리 카, 제가 항상 발이 되지고 있는 에스엠 파이브입니다. 전부터 이 차로 한번 제가 꼭 서킷을 와보고 싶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만 십팔 년 된 차로, 그것도 이제 전륜 세단으로 한번 서킷을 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이번에 라이센스 갱신을 하면서 팔십육이 아니라 좀 부담 없이 에스엠 파이브로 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에스엠 파이브를 데리고 인제까지 왔습니다. 세팅은 별다른 게 없어요. 그냥 순정 그대로고요. 다만 제가 이 차를 가져올 때 지금 십칠 년에 가져와서 삼 년째 타고 있는데, 가져왔을 때 휠이 너무 썩어 있어서 휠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휠로 바꿨습니다. 재밌는 거는 제가 이 휠을 바꾸면서 기존의 순정휠이 십육 인치였고 얘가 십칠 인치, 그래서 일 인치 인치업을 했는데요. 이 하이브리드 휠이 왜 이렇게 다 막혀 있는가 했더니 이게 나름 공기저항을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인치업을 했음에도 정말로 저항이 줄어드는지 연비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타이어는 이제 남자의 타이어 씨피 육칠이, 마일리지 하나 믿고 타는 이제 극한의 가성비를 추구하는 타이어죠. 그래도 이 차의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바로 수동이라는 거예요. 기존 이 시절에 나왔던 오토미션 차들 대부분 대부분이 사 단 미션이라 사 단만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벙 쪄버리는데, 그래도 얘는 나름 괜찮은 가속을 보여줍니다. 엔진룸을 한번 볼까요? 엔진은 그 유-, 제이디엠에서 유명한 스포츠카 닛산의 실비아 에스알 엔진과 같은 엔진인데요. 실비아의 경우는 터보 차저가 순정으로 달려있고, 얘는 이제 터보가 없는 자연 느낌입니다. 이천 씨씨 자연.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이 케이블식 스로틀. 요즘 나오는 차들 전자식 스로틀은 아무래도 아무리 반응이 빨라봐야 이 케이블식 스로틀을 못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엑셀 밟았을 때 response 하나 정말 끝내줍니다. 케이블식 스로틀이 재밌는 게 이렇게 케이블 직접 당겼을 때 엔진룸에서 알피엠 조절이 가능하죠. 먼저 라이센스 주행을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정리하느라 바쁜. 그동안 버킷 시트에만 앉아서 서킷 타다가 일반 시트 앉으니까 좀 느낌이 새롭네요. 어휴, 또 이렇게 무시무시한 차들 사이에서 인제에 오다니 이런 날이 다 있네요. 이 차로 heel and toe를 제대로 한 적이 평상시에 잘 안 하기 때문에 음, 오늘 heel and toe를 쓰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rev 보정 하지 말고 그냥 클러치를 미트 시키는 게 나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서킷에 처음 진입할 때는 이렇게 좌회전 깜빡이를 켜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진입한다는 거를 이제 이미 돌고 있는 차가 있다면은 내가 진입한다고 있다는 거를 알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좌회전 깜빡이를 켜주시고 안전하게 진입하면 됩니다. <laughs> 아, 느낌이, 느낌이 너무 새롭다. 어휴, 어, 지금 여기 오면서 여기 약간 살짝 움푹 패인 부분이 있는데 지금 살짝 밀리는 느낌 들었거든요. 오늘 안 그래도 새벽까지 눈이 온 데다가 날씨도 따뜻하지 않아서 노면이 많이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날에는 연속을 절대 밟으면 안 되고요. 어우, 트래픽이 장난이 아니야. 어, 그냥 달리면 되는데 왜 안 달리실까 다들. 아침에 눈이 왔던 것 때문에 너무 미끄러워서 <laughs> 그래도 한번 노면 좋을 때 타보는 게 어떨까 해요. 해도 뜨고
녹화를 시작합니다.
노면도 말랐으니까 이럴 때 sm5로 다시 한번 어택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지지면서 가는구나. 어, 다 개연으로 타는 느낌이야. 아, 쉽지 않아.
어야, 에스엠 파이브도 리어가 날아가죠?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잘 탔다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너무 혹사시킨 것 같다. 네, 막장 주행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제가 타면서도 너무 어디 가서 전륜차 이렇게 탄다 그러면은 뺨 맞아도 할 말 없을 정도로, 어, 영상을 올리기 부끄러울 정도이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뭐 제가 이 차를 뭐 세팅한 것도 아니고 굳이 변명을 하자면은 브레이크 담력을 한 절반도 못 밟겠더라고요. 이게 브레이크가 먹어야지 차의 하중이 앞으로 실리면서 언더가 나지 않은데, 음, 에이비에스가 너무 빨리 개입을 하다 보니까 뭐 주르륵 밀려버려서, 그 다음에 탈출 조금 빨리 하려 버리면은 그대로 이제 또 진입 언더도 나고 탈출할 때 언더도 나고 굉장히 정신이 없었습니다. 뭐 결국엔 제 변명에서 잘 타는 분이 타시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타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십팔 년 된 순정 에스엠 파이브로 거기다가 이제 타이어도 이제 남자의 타이어, 그 마일리지 하나만 보고 쓴 타이어 씨피 육칠이를 끼고도 이 분 십오 초가 나왔다. 뭐 좀 꼼꼼하게 더 타고 제가 더 여유가 있다면은 뭐 한 삼, 사 초 정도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지금 상태에서도 좀 프론트라도 그립이 괜찮은 타이어, 뭐 엔트리급 스포츠 타이어를 끼고, 그리고 프론트에 camber를 뭐 일 점 오 도, 마이너스 일 점 오 도만 들어간다면은 이 분 칠, 팔 초까지는 이 차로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래된 차라고 무시할 게 아니라 나름 제 일상의 동행자 에스엠 파이브가 서킷에서도 뭐 완전 뒤떨어진 차는 아니다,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전부터 굉장히 궁금했던 건데 오늘 이렇게 제 에스엠 파이브와 함께 서킷에서 즐거운 주행, 저만, 저만 웃긴 즐거운 주행에 저만 웃긴 주행, 예, 여기는 이제 노인 공격, 노인 학대 당했지만 어쨌든 저에게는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